수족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열대어 베타, 그 화려한 색과 부드러운 지느러미 너머엔 알려지지 않은 수많은 이야기들이 숨어 있습니다. 이 작은 물고기 하나에 얼마나 많은 손길과 정성이 들어가는지 확인하기 위해 태국 최대 규모 농장에 촬영 허가를 받았습니다. 생산, 분류, 출하, 급여, 분리, 청소, 종어관리 등 현지 농장에서의 모든 과정과 이곳에서 일하는 라오스, 미얀마 노동자들의 삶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지인들한테도 공개하지 않는 노하우들, 예를 들면 물은 어디서 끌어다 쓰고 몇 톤을 환수하고 어떻게 출하하는지 등 아주 체계적인 시스템을 세세하게 담은 귀한 영상이니까 끝까지 놓치지 말고 봐주세요. 물뽀! 이곳에서는 삼십만 개의 유리병에 베타들이 한 마리씩 담겨서 키워지고 있습니다. 베타라는 물고기는 단독 사육을 해야 하는 물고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키우는 건데요. 자세한 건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규칙적으로 정렬된 수만 개의 유리병이 출정하는 군인들처럼 오와 열을 맞춰 서 있는 게 장관인데요. 이 그림 자체가 너무나도 생소하고 신기하지 않나요? 낯설지만 왠지 모르게 정겹고 모든 순간이 새롭고 그렇네요. 십 분이 넘어가는 영상 한 장면 한 장면이 다 이렇게 신기하고 생소하실 겁니다. 아침이 되면 가장 먼저 알테미아와 물벼룩들이 농장의 생명을 깨웁니다. 매일 새벽 같은 시간에 일어나 같은 손놀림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이들의 손은 기계처럼 빠릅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유리병 안에 뿌려지는 먹이들, 매일같이 반복되는 움직임 속에도 사람들의 손끝엔 여전히 생명을 대하는 섬세함이 깃들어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 작업이 가장 중요한 작업입니다. 어느 나라든 아침밥은 소중하니까요. 보면 볼수록 신기하죠? 성체들한테는 주로 이 알테미아를 주고 좀 어린 개체들은 물벼룩을 주는데요. 지금부터 진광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베타들이 먹을 물벼룩이 생산되는 곳인데요. 이렇게 많은 청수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정도 크기의 물벼룩 탱크만 일곱 개에서 여덟 개 되는데 엄청난 양의 물벼룩이 생산됩니다. 저기 빠지면 왠지 수영 잘하는 사람도 패닉에 빠질 것 같지 않나요? 여기서 건진 물벼룩들은 초록색이 아니라 의외로 붉은색인데요. 진짜 바글바글합니다. 이 물벼룩들과 아까 보신 알테미아를 일정 비율로 섞어서 성체를 먹입니다. 다음 일과는 사이즈가 좀 자란 유어들을 유리병에 넣는 작업입니다. 어려 보이는 이 친구에게 나는 한국의 유튜버다 라고 소개하니 굉장히 수줍어합니다.
예.
역시 유튜브 모르는 나라가 없네요.
어, 근데 한 마리씩 잘 건져내신다. 와, 이분 달인이시네. 와.
힘들지 않냐고 물어봤는데 노동 강도가 높지 않고 생각 없이 일할 수 있어서 나름 만족도가 높다고 하네요. 심지어 이분은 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정도 속도라고 하니 베테랑들은 어느 정도 속도일지 궁금합니다. 밥도 주고 물고기도 넣었으니 다음 단계는 물을 갈아주는 환수입니다. 아무래도 작은 병 속에 있다 보니 물이 금세 오염됩니다. 베타의 건강을 위해 하루에서 이틀에 한 번씩은 전체 환수를 해준다고 하네요. 보통 한 명이 스무 개의 병을 동시에 환수하는데요. 이 많은 걸 어떻게 사람이 다 환수하나 싶지만 환수에 최적화된 호스를 활용하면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다고 하더라고요. 저러다가 물이 넘치면 어떻게 하나 하시겠지만 물이 넘쳐야 환수가 되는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옆에 구멍을 뚫어서 찌꺼기와 물이 빠져나가게 하거든요. 그리고 물은 지하수, 농업용수, 수돗물 다 사용하고 있는데 물세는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고 펌프를 물을 끌어올리기 때문에 오히려 전기세가 더 많이 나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놀랍게도 이곳의 하루 환수량은 오백 톤 이상이라고 합니다. 근데 되게 웃긴 게 환수한 자리만 물에 젖어서 구분이 다 되더라고요. 우리도 여름에 반팔 입으면 겨드랑이에 땀자국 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 재미있어 보여서 저도 해봤는데 이거를 계속하라고 하면 한 시간도 못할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목이랑 어깨가 많이 아픕니다. 근데 확실히 물이 넘쳐도 상관없고 단순 업무라 딴 생각하면서 하기에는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가 이곳을 어떻게 촬영하게 됐는지 말씀을 드리면, 제가 태국에 다른 거 촬영하러 왔다가 우연히 한국인 베타 에이전시 분을 만나서 급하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계획된 촬영은 아니었지만 너무나도 알차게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분이 거의 국내 베타 업계에서는 top class이시던데 이분께 베타 도매 받으실 사장님들은 제가 고정 댓글로 링크 남겨드릴게요. 감사해서 이런 거라도 좀 홍보해드리고 싶네요.
이게 안 깨지는 게 신기해요. 이게 유리거든요. 다 이게 유리? 유리여가지고 조금 조심해서 걸어야 돼요. 이거 발목 삐겠어, 잘못하다가.
이곳은 베타 유어들이 자라나는 곳입니다. 아까 초반에 유리병에 유어 넣는 작업이 있었잖아요. 그 유어들이 여기에서 온 겁니다. 아직 선별이 되지 않았음에도 너무 이쁜 베타들입니다. 베타 매니아분들이 많이들 이렇게 키우고 싶어 하시던데 이거 보시면서 대리만족이라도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집에서 이렇게 하기에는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이잖아요. 물속 모습도 궁금하고 해서 고프로도 넣어봤는데 이게 먹이인 줄 알고 모여들더라고요. 마치 은하수가 쏟아지는 것 같은 느낌까지 들었습니다. 그리고 유리병에서 어느 정도 자란 베타들은 롱 테일의 경우 십 주에서 십이 주, 숏 테일의 경우 십사 주에서 십육 주가 되면 출하가 됩니다. 라인별로 어령이 표기되어 있기 때문에 출하해야 할 아이들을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곳에 도착한 베타들은 암수 부분과 퀄리티, 색깔에 따라 분류가 됩니다. 이 역시 사람이 하나씩 진행해야 하는데요. 눈도 아프고 손목도 아프고 목도 아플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무엇보다 너무 헷갈릴 것 같아요. 그럼에도 실수가 거의 없다고 하시네요. 인간 로봇 같은 느낌입니다. 분류된 베타들은 한 마리씩 작은 베타통에 담겨지는데요. 저 투명한 통에 분류되는 아이들이 수컷이고 불투명한 통에 분류되는 아이들이 암컷입니다. 분류 작업이 끝나면 아이스박스에 담기고 뒷정리는 짬밥이 얼마 안 되는 막내가 합니다. 이런 건 전세계 어디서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 너무 과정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잠깐 짬을 내서 이쁜 베타도 몇 마리 보여드릴게요. 이 베타들은 이제 곧 한국으로 수출되는 select 베타인데요. select 베타라 그런지 굉장히 이쁘네요. 이곳에서 생산되는 모든 베타가 이렇게 생긴 건 아니지만 꼼꼼히 고르면 이런 이쁜 베타들도 건질 수가 있습니다.
가림막으로 가려놓은 이 바가지 속에서는 베타들이 짝짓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mating을 하면 치어가 태어나는데요. 육안으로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정말 작습니다. 이 녀석들이 조금 자라면 이제 동그란 치어 탱크로 가는 거죠. 이분들은 치어 탱크를 전문적으로 청소하시는 분들인데요. 여기서 핵심은 치어가 빨려나가지 않게 후레쉬로 잘 보면서 찌꺼기만 건져내는 겁니다. 이것도 진짜 거북목 심하게 올 것 같은데 정말 대단하십니다.
사와디캅.
사실 촬영하면서 이 근무자분들이 어떤 분들일까 궁금했거든요. 왜냐하면 일단 농장에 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농장 안에 이분들이 거주하는 공간이 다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약간 노예 같은 건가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일단 이분들은 미얀마나 라오스에서 오신 분들이고 정당하게 임금을 받고 일하시는데 한국 돈으로 오십오만 원 정도 받으신다고 합니다. 태국 최저임금보다 조금 높은 수준이지만 미얀마나 라오스의 최저임금이 십오만 원인 것에 비하면 세 배 이상의 임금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자발적으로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분들이시라고 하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다른 직무에 비해 업무 난이도가 엄청나게 낮아서 이곳에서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으신다고 합니다. 이 친구는 감스트님 조금 닮았는데 조금 귀여웠습니다. 그리고 태국은 농장에 인부들의 집이 있는 게 국룰이라고 합니다. 안 그러면 인부들이 지낼 곳이 없대요. 그리고 더운 날씨에 열악한 것 같지만 차양막도 있고 나름의 이런 꿀템들도 활용하시더라고요. 텀블러는 제 거보다 좋아 보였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저거 너무 탐나더라고요. 근데 이분들 너무 친절하신 게 촬영 왔다고 하니까 병에 있는 베타들도 직접 다 보여주시더라고요. 잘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그 마음에 감동했습니다. 근데 베타 사이즈가 좀 커서 유리병 입구로 얘네들 뺄 수 있을까 싶었는데 그냥 쑥쑥 빠진다더라고요. 지느러미는 크지만 몸통은 아주 작기 때문이죠. 잘 보면 유리병에 고무줄로 표시가 되어 있었는데요. 이게 베타가 없는 라인을 표기하기도 하고 환수를 완료한 라인을 표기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두 개씩 묶여있는 거는 종어들을 표기한 겁니다. 쌍으로 번식해야 해서 이렇게 두 개씩 묶어 놓으셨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둘째가 태어나면 묶어야 돼. 그리고 일과의 마지막은 병을 세척하는 건데요. 단순히 밥 주고 물 갈아주는 게 끝인 줄 알았는데 세척 작업까지 하나하나 다 하시더라고요. 오지랖 부려서 저도 조금 도와드려 봤는데요. 이거 약간 스트레스가 풀리던데요. 진짜 재미는 확실히 있었습니다. 총 쏘는 것 같은 느낌도 좀 들고요. 이거 계속 하시는 이 누님, 아니 동생님, 뭔가 멋있어 보입니다. 다음 단계는 락스 소독입니다. 와, 그냥 닦고 끝내는 게 아니라 락스 소독까지 하네요. 생각보다 엄청 체계적입니다. 대기업 생산 시스템 못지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 막내 친구 아까부터 거의 모든 단계에 다 관여하시던데 대단한 것 같습니다. 한창 일 배울 때긴 하죠. 화장실 가도 되는지까지 물어보던 저의 회사 막내 때가 생각나네요. 이분은 한켠에서 유리병들을 채워놓고 계셨는데요. 사실 처음부터 이 병 밑에 바닥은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했거든요. 생각보다 그냥 평범한 보도블록처럼 생겼네요. 이분들은 아까 썼던 고무줄을 분류하는 작업을 하시네요. 지구환경을 생각해 자원재활용에 앞장서는 농장주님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오후 네 시가 넘어가면 큰 탱크들도 닦아야 합니다. 와, 근데 이거는 닦은 지 좀 됐는지 묵은 때가 꽤 있네요. 묵은지인 줄 알았네.
뭔가 제 등이 밀리는 것처럼 시원한 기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따로 또 페트병에 관리하시는 게 있는데 환수도 따로 하고 소금도 넣으시더라고요. 여쭤보니까 저거는 종어라고 하네요. 종어는 저렇게 페트병에다가도 관리하나 봐요. 그리고 오후 다섯 시가 되면 직원들은 칼퇴를 합니다. 놀랍게도 연장 근무는 절대 없다고 합니다. 농장 안에 집이 있어서 퇴근이 없으면 어쩌나 했는데 이런 건 좀 부럽네요. 출근 십 초, 퇴근 십 초. 아, 좋은 게 아닌 건가? 이게 베타 포장하는 기계인데 이거 작동하는 것도 보고 싶었지만 아쉽게도 타이밍이 안 좋아서 못 봤습니다. 직원분들 퇴근하고 나서 구석구석 구경도 해봤는데요. 놀랍게도 수로에 베타가 있더라고요. 탈출한 녀석이 수로에서 자란 것 같은데 신기한 장면입니다. 이거 쇼츠로 만들어야지. 영상을 이렇게 끝내기에는 아쉽기도 하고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은 진짜 찐팬분들이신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촬영하면서 몰랐다가 알게 된 것들도 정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근무자분들은 몇 시간 일할까 궁금하실 텐데 이분들의 근무 시간은 여덟 시에서 다섯 시로 우리나라 직장인들과 노동시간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여성 근무자분들은 너무 동안이라서 미성년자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는 이십 대 초반입니다. 그리고 흔히들 물고기는 해를 보고 자라야 잘 자란다고 알고 계시지만 베타 농장에는 지붕이 필수인데요. 그 이유는 베타가 햇빛을 좋아하지 않고 어두운 곳을 좋아해서라고 합니다. 금붕어랑은 좀 다르죠. 그리고 생각보다 농장 바닥과 탱크가 깨끗했는데요. 풍부한 물을 바탕으로 늘 물 청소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유리병을 막 밟고 다니는데 절대 안 깨질까 싶으시겠지만 실제로는 자주 깨진다고 합니다. 암만 튼튼해도 세상에 영구적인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도대체 이 농장에는 베타가 몇 마리일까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일단 추산이 불가능하고요. 수백만 마리 이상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탱크는 물 색깔이 보리차인데요. 이거는 베타들의 컨디션 조절을 위해 알몬드 잎을 넣은 것입니다. 알몬드 잎을 넣게 되면 피에이치를 약산성으로 만들어주고 베타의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베타 select은 어디서 하고 영상은 어디서 찍냐 궁금해하실 텐데 이렇게 농장 한켠에 조명과 유리 탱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저는 물벼룩이 초록색 청수에 살고 있어서 당연히 물벼룩도 초록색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붉은색이어서 좀 놀랐습니다. 그리고 물벼룩 탱크에 수확을 했냐 안 했느냐를 저 뜰채를 꽂아 놓은 거로 구분하신다고 합니다. 진짜 체계적이죠? 그리고 이거 진짜 쓸데없는 정보긴 한데요. 드릴로 청소할 때 빠르게 하려면 드릴을 뺄 때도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어야 잘 빠집니다. 진짜 스트레스 해소에 최고예요. 마지막은 보너스 영상인데요. 제가 태국을 방문했을 때 미얀마에 지진이 나서 태국의 건물이 무너졌었거든요. 그 당시 양식장도 굉장히 많이 흔들렸었다고 합니다. 농장주님께서 그 당시에 영상을 찍어 보내주셨는데 정말 공포죠. 이렇게 해서 태국의 베타 농장을 살펴봤는데요. 평소 한국에서는 보지 못한 장면들이 꽤나 신기했고 이곳에서 일하는 노동자분들이 대단하게 느껴졌습니다. 다음 태국 영상은 태국과 한국을 오가는 금붕어 에이전시의 삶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제발 구독과 좋아요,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댓글에서 힘을 얻고 영상을 만듭니다. 물뽀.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We laugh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